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 흑석동에 있는 한강 센트레빌 이 차 백십 동 천칠백오 물건인데요. 이거 중앙대학교 바로 옆입니다. 초, 중, 고, 중앙대학교 그리고 중앙대학병원까지 바로 그냥 도보로 이용 가능한 아주 위치가 괜찮은 아파트입니다. 여기서 어, 도보로는 좀 거리가 있고요. 마을버스 타면 한 두 정거장 정도 내려가면은 구 호선, 구 호선 라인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가 아주 괜찮은 아파트입니다. 이 뭐 흑석 한강이라고 되어 있지만 한강 조망은 앞동에, 그렇죠, 뒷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남쪽이니까 예, 뭐 앞동에 가려가지고 뒷동에 가려가지고 한강 전망은 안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정확한 거는 현장을 가봐야 판단이 될 것 같고요. 지도상으로는 한강은 안 보일 것 같습니다. 사십오 평형 아파트고요. 토지건물 일괄 매각에 경매 개시 일정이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삼일 날 구월 한 이십일 전후로 감정평가가 되었습니다. 그때 평가 금액이 십팔억 육천이었어요. 이게 이월 이십칠일 날 한번 유찰되고 사월 삼일 날 십사억 팔천팔백으로 이 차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최저가, 최저가격보다 높게 입찰하신 분들 중에 최고 가격을 제시한 분이 낙찰자가 되는 거거든요. 한강 센트레빌 이 차 천칠백오 물건입니다. 어, 대형 평수라서 남향의 배치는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바로 확인해 봅시다. 자, 보십시오. 백십 동이죠. 백십 동 남향 배치입니다. 남향 배치. 단지 내 사진이고요. 뭐 당연히 뭐 지하 주차장 다 돼 있을 거, 지상에는 차량이 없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천칠백오 호거든요. 오 라인 남향입니다. 남향. 남향 구조이면서 남향 구조를 가지면서 판상입니다. 판상형. 포베이고요. 포베이의 판상형 남향, 남향이다. 이 부분까지는 완벽한데 층이 십칠 층 중에 십칠 층이라는 거. 그 부분은 명심하십시오. 탑층입니다. 뭐 구조나 위치나 동, 그 동 타입 그리고 호라인 이런 부분들은 뭐 아주 완벽한 물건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판상의 구조 물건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 십칠 층 중에 십칠 층이거든요. 토지 건물 다 감정평가에 포함됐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거 없고요. 감정평가가 구월 십이일 날 되었네요. 감정평가 구월 십이일 날 평가가 되었고요. 다른 문제는 없습니다. 예, 다른 문제는 뭐 복잡하게 생각할 것 전혀 없고요. 임차인 없고 소유자가 점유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 확인하기 위해서는 매각물건 명세서 보고 확인하면 되겠죠. 매각물건 명세서상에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인수해야 될 법적 권리관계 전혀 없다는 부분 확인이 되는 물건입니다. 뭐 권리분석이 깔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명도관계에 있어가지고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대항력 유보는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다. 그러면 어떻게 진행, 진행될지에 대한 부분하고 시, 그 실거래가만 파악을 잘 하면 되겠죠. 예, 보시면요. 이천십삼 년도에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딱 한 이제 한 팔 년 되나요? 뭐 아직은 그래도 준신축 아파트라고 봐도 되겠죠, 그죠? 준신축 아파트가 이천십구 년도 팔월 달에 일 순위 근저당이 되었어요. 그 이후에 상속되고 지분 이전하고 이런 부분들은 다 그냥 지금 말소 사항이니까 전혀 문제가 안, 된, 안, 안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가처분이 하나 등장하잖아요. 후순위 가처분이라도 소멸 안 되는 권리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사해행위, 전 소유권 관계에 있어서의 사해행위에 대해서 가처분이 된 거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근데 이거는 합의를 원인에 의한 소유권 이전 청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소멸 대상이다. 그래서 낙찰과 동시에 잔금 납부하면은 근저당 이후에 모든 가처분, 압류, 가압류, 저당, 근저당은 전부 말소된다. 그래서 내가 인수할 권리는 전혀 없다. 이 가처분, 후순위 가처분이지만 사해행위가 아닌 합의에 의한 소유권 이전 청구이기 때문에 소멸된다. 그렇게 보시면 아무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 여러분. 낙찰받고 소유주만 살고 계시니까 깔끔하게 명도하고 낙찰 잔금 납부하고 약 한 이, 삼 개월 정도 기간 안에 명도 관리하고 입주가 가능한 물건이다. 됐죠? 권리분석 간단합니다. 여러분 복잡할 거 없어요. 그러면은 위치를 한 번 더 보고 들어갈까요? 위치를 한 번 더 보고 들어갑시다. 예. 자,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백십 동 요 오 호 라인이거든요. 백십 동 오 호 라인입니다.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이 앞동이 좌, 좌측에 크게 있으면 햇볕 조망에 대해서 오전에 일조권 영향을 많이 받겠지만 기울어져 있으면서 이게 많이 나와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전 열 시, 열한 시 정도 되면은 바로 햇빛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동간 간격도 사실상 상당히 좀 넓어 보여요. 그래서 앞동 백구 동, 백팔 동 때문에 일조 관계가 그렇게 막힐 것 같지 않고, 그리고 이게 아마 십 층 이하면은 아무래도 앞동 백구 동, 백팔 동에 영향을 많이 받을 거예요. 받는데 십칠 층 물건이라서 일조량은 아주 풍부하다라고 정확하게 판단이 됩니다. 바로 옆에 을로 초등학교가 있고요. 사범대, 중앙대, 사대 부속중학교, 부속초등학교 다 있습니다. 이 중앙대 있고요. 중앙대에 중앙대 병원도 있거든요. 병원 어디 갔노? 아, 예, 중앙대 병원. 예. 중대병원, 중앙대학교 병원도 있습니다. 뭐 다 가지고 있죠. 초중고, 대학교, 중앙대 병원까지. 그리고 요 아파트 단지 내에 나와서 마을버스 타고 한 네 정거장 정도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예, 네 정거장 내려가면은 흑석역 지하철 구 호선입니다. 황금노선이죠. 이쪽에 뭐 아크로 리버하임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아마 가격이 뭐 그한 이십억대 이상 할 것 같아요. 근데 요 물건은 중앙대 학교 초중고에 바로 옆에 붙어 있다. 그리고 차량 거리 마을버스로 내정거장 내려가면 지하철 구 호선 황금노선을 이용해서 강남까지 십 분, 뭐 김포공항까지 이십 분도 안 걸리겠네요. 그렇게 들어갈 수 있는 위치 아주 괜찮은 실입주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여러분. 괜찮죠? 권리분석 관계 끝났고, 그러면은 시세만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하고 들어가면 되겠네, 그죠? 자, 시세는 일단 실거래가를 먼저 볼까요? 시세 실거래 가격을 먼저 보면 위치가 좋아서 그렇게 그렇게 뭐 매매 건수가 많지는 않더라고요. 백십구 점 칠이칠, 정확하게 끝자리까지 정확하게 잘 넣어야 시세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 당시에 십일억 초반대 했던 물건이에요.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전국적으로 모든 아파트들이 최고가 찍을 때 이십일억까지 갔다가 지금은 약 한 이, 삼억 정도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 이후로 거래량은 많지는 않아요. 이 타입이에요. 이 타입이 거래량이 많지 않, 않, 않는데, 어, 뭐 제가 볼 땐 워낙에 그 라인이라든지 평면 구조라든지 그런 부분이 너무 좋기 때문에 나오는 매물 물량이 그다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거래는 십팔억, 십구억 정도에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십 층, 삼 층이 중간층, 로얄층이라고 하는 십 층, 십일 층 이런 것들이 십구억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 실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 파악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네이버에서 호가하고 그런 내용을 좀 한번 볼게요. 이백십 동이잖아요. 아, 백십 동이잖아요. 백십 동을 그냥 찍어서 바로 볼게요. 백십 동 팔십사 평이 아니고 백오십일 비 타입이죠. 예, 백오십일, 백오십일 비, 백오십일 비, A, B 둘 다 볼게요. 백오십일 에이 비. 호가가 십구억 오천, 이십이억 십오 층이네요. 십오 층 이십이억. 같은 동입니다. 백십 동입니다. 십사 층이 십구, 십구억 오천. 예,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십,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도 거래되었던 게 십 층 물건이었나요? 그게 십구억에 거래가 됐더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호가가 십구억 오천 이렇게 나와 있지만 실거래가는 십구억이다. 이게 또 탑층이라서 탑층이기 때문에 또 마이너스 요인은 분명히 좀 작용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을 했었을 때 아마 급매로 내가 이거 급매로 이거를 취득한다고 했었을 때 급매로 취득할 수 있는 가격, 가격이 약 한 십팔억 오천, 십구억 정도가 급매로 할 수 있는 가격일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죠. 저 전용 B타입 백오십일 B타입, 아, A타입이네요. 예. 판상형 구조, 판상형 구조 백오십일 B타입. 그러면 백오십일, 아, 백오십 A타입. 그러면 백오십일 B는 지워버리고 아예 A만 보면 해당 매물 자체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확인되시죠? 구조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잘 팔려고 안 한다. 나와도 아마 비쌀 거다. B타입보다는 최소 오천에서 일억이, 일억 정도 비쌉니다. 그렇다 그러면 급매 가격도 약 한 십구억 정도라고 일단은 봐야 되겠다. 그죠? 실거래된 게 십구억이었으니까 급매 가격이 십팔억 오천에서 십구억 정도다. 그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요거 다른 동 매매 놓은 거 백십일 동 요런 것들 매매 놓은 거 보시면요. 구 층 십팔억 오천, 십구억, 십팔억 오천, 오 층이 십구억, 뭐 십구억, 십팔억 오천 이런 나와 있네요. 정남향 판상형이거든요. 예, 뭐 십팔억 오천에서 십구억이네. 호가가 좀 더 내려갔다. 그죠? 호가가 조금 더 내려가 있다. 백십일 동이 뭐 동이 그러다 해서 크게 차이가 나는 동은 아닐 것 같은데 바로 옆동이지 않습니까? 백십일 동 오 라인이거든요. 백십 동, 백십일 동, 예, 백십 동, 백십일 동. 큰 차이는 없는 동입니다. 거의 비슷한 백십 동이나 백십일 동이랑 가격 차이는 거의 없을 것 같거든요. 여기 십팔억 오천에서 십구억에 나왔다. 그러면 꼭대기층이니까 약간 십팔억 오천 전후다 라고 생각하시면 뭐 정확하게 맞습니다. 아까 실거래가는 확인했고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권리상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초중고 대학교, 대학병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마을버스 타고 내정거장 내려가면은 흑석역 지하철 구 호선 이용할 수 있다. 그리고 정남향 구조의 판상형 구조다. 모든 장점을 다 갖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맹점이라는 거는 십칠 층에 십칠 층이라는 거. 준신축 아파트, 이제 팔 년밖에 안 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매매가는 급매 가격으로 예상했었을 때 약 십팔억 오천 전후 정도가 될 것 같다. 그러면 이 아파트의 낙찰 가격은 얼마 정도로 잡으면 후회 없는 경매가 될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십팔억 육천 감정평가 되었지만 한번 유찰이 된 거 아닙니까? 그죠? 급매로 살 수 있는 가격이 십팔억 오천 전후니까. 그죠? 그러니까 한번 유찰이 된 겁니다. 그랬을 때 이번 사월 삼일 날은 어느 정도 금액선에서 낙찰이 될까요? 제가 볼 땐 요즘 뭐 토허제 해제, 해제가 되면서 조금 상승적인 아파트, 서울 아파트들 특히나 강남 삼 구 일대 그리고 용산 마포 일대가 다시금 조금 반등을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실질 되는 거래 자체가 얼마만큼 되는지, 그리고 여기는 또 흑석동이잖아요. 또 거기하고 또 직접적으로 또 완전히 연관된 부분은 아니에요. 뭐 풍선효과에 대한 효과는 분명히 조금 있겠지만 토허제가 이월 이십삼일, 이월 십삼일에 해제됐거든요. 이천이십오 년도. 그렇다고 하면은 뭐 그게 반영이 되었다 그랬으면 일 차 때 이월 이십칠일 날 거의 최저가선에서 낙찰이 되었겠죠. 근데 유찰이 되었다는 거는 뭐 십팔억대까지 주고 사고 급매를 받거나 경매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고 소비자들께서 판단하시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제가 볼 때 이 물건은 약 한 십칠억 정도 전후 선에서 응찰을 해서 낙찰을 받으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십칠억 정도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의 실거래에 있던 뭐 십구억이 무너지고 하더라도 약 한 이, 삼억이 빠지더라도 나는 어느 정도 일 차 방어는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계획을 세우시고 이 물건은 응찰 준비를 하시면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 요즘 뭐 제가 유튜브에 이제 지금 한 달 정도밖에 더 안 되거든요. 저 변호사 사무실의 사무장이고요. 저는 실제 우리 저희 변호사님하고 하고 제가 부동산만 이십이 년이 넘었고 부동산 경매만 십오 년 이상을 지금 현재 하고 기존의 제 고객들 자산관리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경매 뭐 입찰부터 명도하고 맡기시는 분들 대체로 보시면 정말 그 바쁘신 분들요. 자기가 정말 바빠서 이거를 직접적으로 할 수 없, 없, 없는 분들께서 비용을 주고 업무를 맡기시거든요. 그래 업무 맡겨주시면 저희 변호사 사무실에서는 시작부터 끝까지요. 한 번도 실수 없이 일 처리를 이렇게 해왔습니다. 부동산 한 번 실수 있으면요, 아차 실수하면 그걸로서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수 없이 모든 일을 처리를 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셔도 될 겁니다. 아무쪼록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셔가지고 제가 항상 이제 뭐 수도권 일대, 서울 경기, 서울 경기권, 인천까지도 예, 수도권 일대 따끈따끈한 매물들 제가 봐서 아, 이 정도 물건이면은 아, 손님들이 좋아하겠다. 메리트가 있는 물건들만 영상 제작해서 올리니까요. 저는 핵심만 쉽고 간단하게 딱 영상 제작해서 올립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뭐 잘 참고하셔가지고 자산을 증식하고 지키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흑석동 아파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